한국에서 비행기로 7시간 거리에 있는 태국 치앙마이는 북방의 장미라 불리는 도시다. 킹칸 씨의 고향은 치앙마이에서 차로 2시간은 더 들어가야 하는 람푼. 이곳에 다시 오기까지 참 오래 걸렸다. 8년 만에 찾아온 고향, 모든 게 낯설다.
많이 바뀌었죠.
그래.
공장이에요, 이게.
옛날하고 많이 바뀌었어.
กลับมาถึงสารปีแล้ว
엄마와 통화를 하는 킹칸 씨. 태국에 온 후로 전화기에 불이 나고 있다.
아, 오케이.
어머니 뭐라고 하셨어요?
좋아가지고요. <laughs> 뭐 조카도 보고 손주도 보고.
빨리 보시네.
네.
그러면은 할머니 집에 농장 있어? 아니 농장 말이야. 밭 있어?
밭은 없는데 람야이 나무가 많아.
궁금한 게 많네요.
맛있다?
맛이 달라.
과일나무 가득한 엄마의 고향에 드디어 도착했다. 가슴이 두근거린다. 킹칸 씨가 집으로 뛰어들어간다. 문 앞에 나와 기다리고 있던 오빠. 여동생이 온다는 소식에 휴가를 내 집으로 왔다. 저 멀리 엄마가 보인다. 딸을 보고 나서야 마음이 놓인다. 고향 마을엔 그리웠던 이들이 많다. 이모 한 명 한 명과 인사를 나눈다. 엄마가 돌보고 있는 둘째 이모는 전에 들은 것보다 더 안 좋아 보인다. 안타까움에 눈물이 터져 나온다. 외할머니와 외가 식구가 아직은 낯선 아이들. 어색한 표정의 사위도 장모님께 인사를 올린다. 결혼식 이후 처음 찾아온 것이 면목 없고 죄송할 뿐이다.
장모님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เขาบอกว่าไม่ได้มาบ่อยๆ ขอโทษใหม่นะคะ
ไม่ได้มา จ้ะนี่น้อง นานา
เขาบอกว่า
알아요.
นานานา
한 마을에 모여 사는 처가 식구들, 인사할 사람도 많다.
이모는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 삼촌 2명.
가족이 많으시네요.
네. 요 조카, 딸.
그때 있었나?
아, 있어. 많이 컸죠.
아, 얘 누군데?
농매. 농매야.
응?
농매.
네?
나는 또 เล็กๆอยู่
아, 딸?
이모 딸 집 옆에 딸 있잖아.
ก็คิดว่าไม่เคยเจอนานใช่ไหมครับคุณแม่อันนี้ก็รู้สึกดี ใช่ไหมครับครับ ครับครับ
ดีใจ ลูกมาก็ดีใจ 좋아요, 기분이. 뭐 이모들 봤으니까 너무 속상하고 많이 아프네요, 생각보다. 엄마도 허리가 안 좋아요. 뭐 맨날 이모 도와주니까 뭐 봐주잖아요. 일어나고 뭐 목욕시키고 많이 고생했어요.
고향집에서의 첫 밤. 집 앞마당에 돼지 한 마리가 통째로 구워졌다.
아, 언제 봐도 반가운 게 바로 저 통돼지 바비큐인 것 같아요.
여보, 여보 와요.
아빠 일로 왔대요.
엄마가 당신 위해서 다 드리는 거예요.
소다.
그래.
사위를 위한 어머니의 사랑이 듬뿍 느껴지는 통돼지 구이.
야, 진짜 맛있겠다.
껍질 진짜 바삭해 보이고 속살은 야들야들해 보이네요.
네.
자식에게 뭐라도 하나 더 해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 딸 가족이 온다는 소식에 엄마는 큰맘 먹고 돼지를 잡았다.
วันนี้คือพิเศษพอลูกมาหาเลยสั่งหมูหันมาเลี้ยงลูก เพราะว่าต้อนรับถึงหมดเลยยินดีต้อนรับทุกคนเลยที่มาหาแม่แม่ก็เลยสบายใจดีใจภูมิใจ
적막하던 집이 오랜만에 활기로 가득 찼다. 엄마의 사랑이 가득 담긴 푸짐한 밥상. 엄마가 해준 밥만큼 맛있는 게 어디 있을까? 그동안 이 맛이 참 그리웠다. 임신했을 땐 엄마가 해준 밥이 먹고 싶어 운 적도 있었다.
진짜 맛있어요. 오래가지고 안 먹어봤어요.
많이 생각났어요.
네, 많이 생각났죠.
계속 드시네요.
너무
유명이 쭉
많이 먹을 거예요.
사위 사랑은 장모라더니 제희 씨의 입은 쉴 틈이 없다. 장모님이 자꾸만 음식을 넣어준다. 함께 있기에 참 행복한 날이다.
아, 8년 만에 부딪히는 잔이네요.
이모부하고 또 손이 천원하고 이래갖고 얘가 이거 고생했다고.
มันดังไฟมันได้อะไรวะ
เออเป็นคนโดได้
เยอะอันนี้เขากินกัน
เป็นยังมันมื้อไหนมาเตียงหนึ่ง
หน้าเขาก็ดีใจ
อยากกินอย่างบอกนะอะไรอ่ะมาทำเถอะ
와.
ใจที่น้องกับแฟนแล้วก็หลานมาเที่ยวหา
เลี้ยงต้อนรับ
เลี้ยงต้อนรับน้องสาวกับแฟนเขาอยากให้มาบ่อยๆแบบนี้ครับ
비로소 만난 가족의 대화는 밤늦도록 이어졌다. 다음 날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는데 남편 제이 씨가 바쁘다.
오.
집에서도 잘 하지 않던 바닥 청소를 하고 있다.
제대로 하시는데요.
아침에 그 저 고양이가 그 음식물 쓰레기 그 저 음식물을 물고 가다가 흘려놔가지고.
오늘 사위노릇 단단히 하시는데요?
<laughs> 아, 여기 왔으니까 이거 뭐 청소하고 이런 거 여기 있을 동안은 우리가 해야 안 되겠습니까?
두 팔을 걷어붙이고 구석구석 깨끗이 청소하는 제이 씨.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한 마음을 이렇게나마 전하고 싶다.
ดีมาก ดีมาก เก่งมาก ขยันดี
อ๋อลูกสาวแต่งงานไปเกาหลีก็ดีแล้ว
ดีแล้วโชคดีแล้ว จับ โชคดี ได้แฟนคนขยันขันแข็ง
โชคดีแล้วจริงๆนะครับ ครับ ดีครับ ครับ
แม่ก็สบายใจไม่ต้องได้เป็นห่วง
โอเคครับ
아내는 엄마를 도와 빨래를 한다. 집에 환자가 있다 보니 하루에 해야 할 빨래의 양도 많다. 허리가 안 좋은 엄마에겐 쉬운 일이 아니다.
아, 예전은 세탁기 있는데요. 고장나가지고 그래가 지금 계속 손빨래 하고 있어요. 한 달 동안. 할 수 있으니까.
태국말로 험댕이라 부르는 자주색 양파. 엄마는 하루 종일 이곳에서 험댕을 다듬고 묶는다. 한평생 해온 일이다. 일찍 남편을 여윈 엄마는 혼자 이 일을 하며 아들, 딸을 키워냈다.
이게 뭐 양파야 마늘이야?
양파 족가리 작은 거 있잖아요. 찌개도 넣고 뭐 잡채처럼 또 넣고요.
잡채 할 때도 넣고.
네.
킹카 씨도 야무지게 잘 먹네요.
원래만 하니까 힘드네 손이.
민서이 엄마 잘하네.
매워요. 잘해요.
옛날에 많이 해봤으니까 잘하네.
옛날에 많이 고생했죠.
그러네.
8살부터 엄마 도와줬어요. 학교 갔다 오면 4시 학교 끝났잖아요. 바로 여기 오고 이렇게는 못하지만 이렇게 잘라고 엄마 주고요. 이거 하루하루 돈 받잖아요. 그럼 놀러 가면 못 가죠. 뭐 하루 빠지면 밥도 사 먹어야 하잖아요. 음식도 사 먹고. 네, 돈 많이 못 받으니까 매일 와요. 8살부터.
จ้าลูกสาวเก่งตั้งแต่ตัวเล็กๆละ
양파 냄새가 배이고 손에 굳은 살이 생겨도 묵묵히 엄마를 도왔던 외딸. 엄마는 그런 딸을 시집 보내고 많이 외로웠다.
맵 뽀드무가?
เยี่ยไม่ได้วันร้อยไปขนาดเยี่ยหกเลยหยุด
그래 이게 때네.
แม่ก็งอมนี่ล่าไปคนล่าไปแล้วแม่ก็งอมหาเพราะอะไรหาลูกอะไรหาหลานแม่อยู่คนเดียว
뭐ขอโทษแม่นี่ได้ไปไกล
함께 살 땐 평생 곁에 있을 줄 알았는데 얼마 뒤 또 헤어져야만 하는 엄마와 딸은 가슴이 먹먹하다. 가족이 외출할 채비에 바쁘다.
논에 가요.
논에는 왜요?
아, 살 뼈. 네. 인사할 수 있어?
나도!
민경이도?
난 해봐야 알아. 아빠가 무조건 해봐야 된다고 말했으니까.
같이 아빠가 이렇게 하는 거 가르쳐 줄게.
나도!
태국은 온화한 날씨와 비옥한 토지 덕에 세계 최대의 쌀 수출국이다. 킹칸 씨의 고향 람푼 역시 1년에 두세 번 벼농사를 짓는다. 11월은 수확철. 이땐 돌아가며 품앗이를 한다. 오늘은 막내 이모의 벼베기를 거둘 차례다.
เดี๋ยวดูนะนะ จับอย่างนี้ ดูนะก่อนดูนะก่อน
여보, 이모 보고.
어?
보고 따라한대.
เดี๋ยวดูนะก่อน
능숙한 이모의 시범.
빠르시다.
제이 씨도 보고 따라해본다.
아니야, 반대로 이렇게 잡는 거예요. 민서 오빠 이렇게 잡잖아 지금.
아니, 민성이한테 벼 베는 거 알려준다고 하시고서는 어떡해요.
끝도 없이 펼쳐진 논. 이곳에선 기계가 많지 않아 대부분 사람 손으로 수확한다. 벼 베는 방법도 한국과 조금 다르다.
저 태국에서는 좀 알아보니까 이게 벼를 윗부분을 좀 자르고 밑에 부분, 윗부분이 이게 이제 잘란 밑에 거는 이제 나중에 썩어서 퇴비로 한다고 위에 자르라고 그렇게 얘기하네요.
아, 그렇군요.
옛날 큰 댁에서 벼베기를 해봤다는 남편, 열심히 벼를 벤다. 민경이도 고사리 손으로 아빠를 돕는다. 비 오듯 흐르는 땀. 아내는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 남편이 고맙다.
เป็นหนูทำงานเป็นไงบ้าง
เออเก่งมาก เก่ง
ทำงานดี
ทำงานดี
ทำครั้งแรกดีขึ้น ดีไหม
처남과 함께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계속되는 벼베기. 부부는 바쁜 농사일에 작은 도움이 된 것 같아 기쁘다.
처음 해보는 벼베기인데 정말 애쓰셨네요.
함께 땀을 흘린 뒤 더욱 가까워진 가족.
ไม่ต้องกลับ อยู่นี่เลยบอกไม่ต้องไปเกาหลี
내일은 안 돼요.
가지 말고 여기 살아.
อยู่ตรงไหนต้อง
여기도 좋다. 공기 좋고 나도 살고 싶네.
말은 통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안다. 벼베기가 끝난 논에서 뭘 하는 걸까?
뭘 잡나요?
어.
메기다.
논에 메기가 살아요?
농약을 거의 치지 않는 논엔 메기며 붕어며 민물게까지 다양한 생명이 살고 있다.
아, 커요.
민경이가 안 무서워요?
응. 깨물은 무서워.
논 옆 웅덩이에선 그물질이 한창. 올라온 그물이 꽤 묵직하다.
민경아, 게하고 많이 잡혔네.
와, 진짜 게 많네요.
이곳 민물게는 요긴한 먹을거리다.
กินแบบกินหน้ามันครีมมัน มัน กระดองเอาทำเป็นกระดอง เอาข้าวจิ้ม
ครีมมัน กำมัน กระดองกระทิง เข้าใจครับ
ทำเป็นน้ำปูกินได้เป็นปีได้ ตอนนี้
ครับ
오늘 잡은 민물게로는 뭘 해 먹을까? 태국식 매운탕 국물에 게를 집어넣고 한국에서 챙겨온 라면을 넣는다. 태국 음식과 한국 음식이 혼합된 제이 씨만의 퓨전 음식.
<laughs> 게 매운탕 라면이네요. <laughs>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이건 나는 이건 안 보여야지.
하지만 밥이.
맛있네. 아, 조금 더 익어야 돼. 네. 맛있어요.
온 식구가 한자리에 둘러앉았다. 사위가 만든 퓨전 매운탕 라면. 그 맛은 어떨까? 가족들의 반응이 궁금하다.
กุ้งอันนี้ใส่เครื่องมาม่าบ้านตัวละ
ล้ำก่อน
มันก็เหมือนต้มส้มปลาใส่มาม่า
가족들 모두 맛있게 먹는다. 사실 태국에선 한국 라면이 인기가 많다.
นะครับ
소박한 밥상이지만 가족과 함께이기에 그 어떤 진수성찬도 부럽지 않다.
집에 보다 여기서 그런잖아요. 바로 잡고 바로 요리하니까 맛있어요.
하루의 피로를 날리는 즐거운 밥상이다. 그날 저녁, 킹칸 씨 부부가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을 찾았다. 어머니는 요즘 들어 부쩍 어깨도 허리도 아프다고 했다. 원래 허리가 안 좋았는데 심각한 건 아닌지 딸은 걱정이 앞선다. 현재 어머니의 상태는 어떨까?
นะครับป้าเอ็นไหล่เนี่ยอักเสบเนาะแต่เรื่องเอวนี่มาจากกระดูกสันหลังเสื่อมนะทับเส้นประสาทนะครับเนาะแต่ว่าฉีดยาทานยาลดน้ำหนัก
น้ำหนักก็เหลือ
กายภาพบำบัด
딸은 엄마의 병에 대해 꼬치꼬치 묻는다. 다음에는 같이 병원에 올 수 없는데 엄마 혼자서 병원에 다닐 수 있을지 이것저것 생각이 많아진다.
ยกนักเลยไปหนังแต่เนี่ยเดี๋ยวป้ามาหาหมอแล้วก็ฉีดยานี่จบก็ดีขึ้นแต่ว่ามาหันแม่เจ็บอย่างเงี้ยก็สบายใจอีก
มาปกติฉีดยาเอายาไปกินต้องห่วงแม่ถ้าแม่มาแม่เจ็บแม่ก็มาหาเปิดปกติฉีดยาให้แม่ไปแม่ก็ดีขึ้น
걱정지 말았네.
세월이 갈수록 약해지는 어머니, 곁에서 지켜드리면 좋을 텐데. 딸은 죄스러움에 마음이 아프다.
เจ็บก็ยัง
다음 날 아침. 집 앞마당에서 작업이 한창이다. 병원에 다녀온 후 제이 씨가 밤새 생각했던 일을 하고 있다.
지금 의자 만드시는 건가요?
양파 다듬는 일을 함께 해본 사위는 어머니가 하는 일이 얼마나 고된지 안다.
위에다가 지금은 마늘 올려놓고 작업하시면 딱 높이가 맞을 것 같아.
전반.
매일 일을 도와드릴 수 없으니 조금이라도 편한 환경에서 일하시라고 장모님 키에 맞춰 의자와 탁자를 만든다. 장모님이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다.
장모님, 한번 앉아봐요.
오케이.
좋아요.
디.
작업을 많이 하라고 만들어준 게 아니고 허리 안 아프라고 좀.
มันจะปวดไง
예. 너무 일 많이 하시지 마시고.
จะไปแยกกันนะ
예? 조금씩.
사위와 아들이 만들어준 탁자와 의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귀한 선물이다.
ขณะทางข้างนี้นะมันเวลามันอย่างนี้ทำอย่างนี้อย่างนี้แล้วมันปวดปวดตั้งนี่ปวดทั้งนี่แล้วถ้ามานั่งนี้ทำอย่างนี้ดีขึ้นไม่ค่อยปวดเท่าไหร่
부부가 준비한 또 다른 깜짝 선물. 집에 세탁기가 들어왔다.
잘 됐네요.
ปุ่มไหน
เปิดนี่แล้วกลับ สตาร์ทนะครับ เดี๋ยวมันคำนวณทั้งหมดเลย อันนี้ต้องปิดฝาเนาะ
สตาร์ท
ถ้าแม่เอาใส่หมดแล้วเนาะ ถ้าแม่จะเปิดนี่เปิดนี่
ครับ ครับ เดี๋ยวลองปิดก่อน
아, 정말 좋아하신다.
기뻐하는 엄마 얼굴을 보니 기분이 좋다.
와.
이걸로 그동안의 미안함을 대신할 순 없겠지만 마음은 전해질 것이다.
8년 동안 저 아무도 뭐 엄마한테 뭐 주는 거 없어요. 이제는 처음 물건 가지고 네 사드리고.
รู้สึกว่าดีใจ เพราะว่าเขาจะมาได้มีเวลาได้ทำทำไมอย่างอี้เขาสบายใจนั่นเขาก็ได้เบาแรงไป ภูมิใจที่ลูกสองคนมาบ้านแล้วมาซื้อคือแม่ภูมิใจขนาดว่าลูกเคยซื้อมาให้แม่ <laughs> นานๆทีมาหาแม่แม่ภูมิใจขนาด
시간은 속절없이 흐른다. 마지막 날 가족들이 동네에 있는 불교 사원을 찾았다. 정성껏 준비한 제물을 상에 가득 올려놓는다. 떠나기 전 이곳에 온 데는 이유가 있다.
뭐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 4명이요.
킹칸 씨가 11살 때 병으로 돌아가신 아버지. 어머니는 아버지 없이 자식 둘을 키우면서 힘들 때마다 이곳에 와 기도를 드렸다. 부부는 저 멀리 하늘에서 가족들을 바라보고 있을 아버지께 작별 인사를 건넨다.
뭐 애기 엄마 고생 안 시키고 마음적으로나마 잘해주겠다고 또 장인어른 때 뭐 마음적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고향에서의 일주일. 길었던 그리움을 채우기엔 너무도 짧은 시간이었다.
ไปวุยมาวุยไปอย่างน้อยก็อยู่อีกสักเดือนก็ตั้งบ้านนี่อยู่3-4 วัน
ผมตังแล้วก็มา
ผมตังอยู่ตังนี่หลานเป็นบ่าวเป็นสาวยังมาได้ก้าตัวนี้ได้ขี้ปีเดี๋ยวได้มากับตื่นกำลังมา
8년 만에 겨우 만났는데 또다시 얼마를 기다려야 하는 걸까. 시간을 멈출 수 있다면, 아니 잠깐이라도 이별을 미룰 수 있다면 좋겠다. 멀리 방콕에서 와준 오빠에게도 작별의 인사를 한다.
ไอ้เราไปก่อนเนอะไอ้ไม่เอาทำไม
นี่ก่อน
รักษาตัวตัวเนอะพ่อแม่ตัว
이제야 겨우 친해졌는데.
생신 마이너카.
คิดถึงนะ
이 귀여운 아이들을 언제 또 볼 수 있을까?
จิตใจ
아이고 장모님 이제 우리 이제 가야 되는데.
ขอให้หักน้องเนอะ
몸 건강하시고.
ฮักกันแปลงกันเนอะแม่จะไม่ได้เป็นห่วงนี่ฮักกัน
사랑해. 싸우지 말고.
กันแม่จะไม่ได้เป็นห่วงกันฮักกันแปลงกัน
이제 정말 가야 할 시간이다.
ก่อนนะนั่นนี่นั่น
ไป 4 โมง
마지막으로 엄마의 품에 한 번 더 안겨본다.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온다.
รักษาตัวดีๆนะ
떠나는 이도 배웅하는 이도 발걸음이 무겁다. 오늘의 이별이 끝이 아니길. 다시 만날 그날까지 안녕.